안녕하세요. 마왕 종타쿠입니다. 오늘은 주술회전에 나오는 고죠 사토루와 원펀맨 사이타마가 싸우면 누가 이길지에 대한 마왕 토론입니다. 이 영상에는 치명적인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 마왕님이 이제 각각의 캐릭터의 팬의 입장이 되어 번갈아 가면서 논쟁을 펼치는 식으로 설명을 해볼 텐데, 그걸 들은 여러분은 어떤 논리가 더 자신에게 와닿는지 판단을 내리시면 될 것 같아요. 토론을 진행하기에 앞서 지난번 오공과 이 캐릭터들을 붙였더니 승패가 확실한 결과를 무슨 토론까지 하고 있느냐 뭐 이런 댓글이 달리기도 하더라고요. 인간 세상의 만화만 25년을 넘게 봐온 이 마왕님이 진짜로 누가 이길지 모르고 그 캐릭터들끼리 싸움을 붙였을까요? 마왕님이 애니 관련 유튜브를 하다 보니 그냥 조금만 생각을 해봐도 딱 답이 나오는 전투력 차이가 있는 캐릭이 있더라도 그걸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게 그냥 어그로성으로 그러는 사람 한둘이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어떤 캐릭이 어떤 캐릭을 이긴다 라고 하거든요. 이제 또 그렇게 생각이 박혀버린 사람들은 이 마왕님처럼 일반적인 주장을 하는 사람들한테도 만알못이라고 댓글을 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오공이 고조 사토루를 이긴다는 내용의 영상을 만들잖아요. 그러면 모든 사람이 맞아 맞아 오공이 고조는 쉽게 이기겠지 라고 생각할 것 같죠? 그런데 막상 그렇게 영상을 만들면 고조가 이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엄청 댓글을 답니다. 오공이 어떻게 고조를 이기냐고, 주술회전 다시 보고 오라고, 뭐 귀칼에서도 전투력 확연히 차이나는 캐릭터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 귀멸의 칼날 다시 보고 오라고, 이 사람 귀멸의 칼날 안 본 거 아니냐고, 그런 댓글들을 수백 개 넘게 받아보니까 아, 이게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구나. 그럼 그런 사람들이 하는 논리를 봐보자. 그리고 그 사람들이 말한 논리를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줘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토론 콘텐츠를 만드는 거예요. 토론에서 쓰는 논리들은 대부분 댓글에 달린 논리들을 종합해 재구성해서 만드는 거라 마왕님의 의견이 아닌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논리입니다. 그러면 뭐 그걸 보는 사람들도 아, 같은 만화를 보더라도 이렇게 해석이 다를 수가 있구나 라고 하면서 그 논리에 대해 좀 더 생각해보고 생각이 넓어지는 효과가 생기겠죠. 자, 잡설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토론의 주인공은 바로 고조 사토루와 사이타마. 이 둘 같은 경우는 오공 때와는 다르게 확실히 치열한 논쟁이 있을 것 같긴 해요. 우선 고조 사토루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해보자면 현대 최강의 주술사로 불리우며 대표적인 능력으로는 주력을 초미세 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는 유광과 물리적인 법칙으로는 뚫리지 않는 무한한 술식을 가지고 있고, 파괴력이 높은 공격 아카, 아오, 무라사키, 상대방의 뇌에 막대한 정보량을 넣어 몸을 무력화시키는 무량공처, 몸을 치료하는 반전술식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 원펀맨 사이타마에 대해 간단히 말해보자면 최강의 대머리로 불리우며 작중에 나온 대부분의 빌런들을 원펀치로 끝내버리는 세계관 최강자, 도시 파괴는 아주 손쉽고 행성 파괴급 공격을 할 수 있으며 행성과 행성 사이를 쉽게 넘나들 수 있는 수준의 기동력을 가지고 있죠. 진심 시리즈의 여러 기술과 더불어 시간을 역행하는 제로펀치를 사용 가능합니다. 그럼 고죠 사토루가 이긴다고 주장하는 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고조 사토루의 사기적인 능력 중 하나가 물리적인 공격을 막아버린다는 건데, 이게 막는다는 게 어떤 내구성이 있는 쉴드를 통해 막는 게 아니고 그야말로 물리 법칙으로 막아버리는 느낌이라 아무리 사이타마가 진심 펀치로 때려도 데미지가 0임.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고조의 무한 술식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것의 속도를 0으로 만들어버리는 거라 사이타마의 속도가 아무리 빨라도 결국 고조에게 닿을 수가 없다는 거지. 그리고 애초에 사이타마는 완전 물리 딜러잖아. 막 원펀맨 세계관의 초능력 쓰는 초록 로리 여자 이름이 타츠마키였나? 걔처럼 초능력을 쓸 수 있는 설정이 있으면 주술회전의 술식과도 비슷한 느낌이라고 쳐서 뭐 어찌저찌 무한을 뚫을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을 텐데, 사이타마는 딱 주술회전의 토왕 상위 호환 느낌이란 말이지. 토왕도 결국 아무리 신체 능력 최상이었어도 체술로는 무한을 뚫을 수가 없으니까 술식 무효가 부여된 특급죽으로 상대를 했던 거였음. 그렇기 때문에 사이타마가 특급죽을 천용무 같은 거 들고 오지 않는 이상은 절대로 무한을 깰 수가 없지. 아니, 사이타마는 설정상 무한 같은 거 있어도 뚫을 수밖에 없음. 고조도 사실 무한이라는 술식이 주술회전 세계관에서만 있는 말도 안 되는 능력인 거잖아. 그런 것처럼 원펀맨에서도 사이타마에게 그냥 말도 안 되는 설정을 부여해 놓은 게 어떤 적이든 격파할 수 있는 파워임. 그래서 내구성이 강하면서도 초고속 재생이 가능한 보로스도 원칙상 소멸시킬 수 없는데 그걸 소멸시켜버렸지. 그리고 세계관이 달라서 주력이 없을 거고, 주력이 없으면 무한을 뚫을 수가 없다? 사이타마의 힘 자체도 일반 상식을 뛰어넘는 불가사의한 힘이라 사실상 주력의 일종으로 봐야 함. 예를 들어 주령이 없으면 주령을 못 보니까 다른 세계관 애들은 주령한테 다 진다? 이런 식으로 말해버리는 것도 봤는데, 결국에 보이지 않는 힘이라는 점에서 나루토의 차크라, 드래곤볼의 기, 여러 이세계물의 마력 이런 걸 같다고 쳐야 함. 그러면 사이타마의 막대한 힘 자체도 주력으로 칠 수 있음. 아니, 사이타마의 괴력을 주력으로 친다고 해봤자 결국 힘으로 밀어붙인다는 점에서 무한을 뚫을 수가 없는 거임. 만약에 주력이 없다고 치면 토지랑 같은 거고, 주력이 있다고 쳐도 주술회전의 츠쿠모 유키랑 비슷하다고 봐야 함. 츠쿠모 유키도 자신의 몸에 막대한 질량을 부여해서 때리는 애라서 무한한 질량을 주먹에 부여하게 되면 사이타마의 파괴력과도 결국 같아지게 될 텐데도 고조가 츠쿠모 유키보다 더 강하다고 평가하는 이유가 결국 고조의 술식이 그 어떤 능력보다 상위의 술식이라 그런 거임. 결국 초파워를 쓰는 애는 설정상 고조를 뚫을 수가 없고, 고조가 영역전개 무량홍차 한번 쓰면 사이타마는 그냥 게임 끝임. 사이타마가 결국 뭐 다른 애들은 다 힘으로 찍어 누를 수 있다고 해도 고조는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애가 아니라는 걸 인정해야지. 아니, 사이타마 스피드 자체가 넘사벽이라서 고조의 영역에 갇히기 전에 빠져나올 수가 있음.
그리고 설령 맞는다고 해도 사이타마 맷집도 지구 파괴급 공격을 그냥 버티는 수준이라 도시 파괴급밖에 안되는 고조의 공격에 큰 데미지도 안 입음. 그리고 나름 주술회전 세계관에서는 무량공처가 제일 사기적인 기술이지. 그런데 이걸 어쩌나? 원펀맨의 설정에서는 이 능력에 대한 저항력이 곧 그 사람의 정신력에 비례하는데 사이타마는 작중에서 초능력은 통하지도 않고 작중 최강의 초능력자인 타츠마키가 사이타마 기절시키려고 귀를 흔들었는데 사이타마가 근육이 멋대로 움직인다고 하면서 신기해할 뿐이었음. 즉 무량공처에 당한 상태에서도 무의식적으로 움직여서 영역 깨부수는 것도 싹 가능인데 원펀맨에서 영역전개나 다름없는 피닉스남의 정신세계도 마음대로 들락날락거리면서 파괴해버렸다는 게 그 증거임. 결국 고조의 체급 자체가 지구 파괴급은 훨씬 뛰어넘어야 되는데 주술회전 세계관 자체가 그 정도가 아니라서 사이타마를 이길 수가 없음. 애초에 고조는 스쿠나한테도 지는 범부였잖아. 스쿠나 정도면 솔직히 사이타마가 원펀치로 끝낼 수 있는 수준인데다가 보로스나 괴인 가로우만 해도 스쿠나를 아득히 뛰어넘은 애들임. 그리고 이게 중요한 건데 힘이 충분한 캐릭이 어떤 돌파구를 찾는 거랑 힘이 없는 애가 어떤 돌파구를 찾는 거랑은 차원이 다름. 쉽게 말해서 사이타마의 체급 자체가 고조보다 상식적으로 훨씬 강하니까 사이타마는 고조의 무한만 뚫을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그냥 끝인 건데 고조는 고조에게 정해져 있는 힘이 애초에 정해져 있다 보니까 사이타마의 맷집을 뚫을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가 없음. 사이타마를 이기려면 지 체급 자체를 엄청 올려야 되는데 고조는 이미 스쿠나한테 더 이상 당해서 그 체급을 올릴 가능성 자체가 사라졌죠? 아니, 고조가 지구 걱정 안하고 무라사키 최대 출력으로 올렸으면 사이타마도 충분히 제압할 수 있음. 그리고 애초에 물리법칙이 안 통하는 무한을 뭐 노력한다고 뚫을 수가 있을 것 같음? 아니, 개웃긴 게 뭐 최대 출력 무라사키? 고조 무라사키 쓸 때 시전시간 존나 긴데 사이타마한테 데미지 입힐 정도까지의 무라사키 만들려면 시전시간 엄청 끌어다 써야 하는데 그동안 사이타마는 가만히 있을 것 같음? 그냥 기모으고 있을 때 지구 반대편으로 가면 뭐 어떻게 맞출 건데. 그리고 솔직히 고조 무한 뚫는 거 존나 쉬운 게 이미 애초에 주술회전 세계관에서도 엄청 뚫리지 않았음? 스쿠나한테도 뚫리고 흑인 걔 뭐냐 미겔인가? 걔한테도 뚫리고 토우지한테도 뚫리고 켄자쿠한테도 뚫리고 특급 주령들도 영역전염 두르고 싸우면 다 되던데? 무한만 있으면 다 이길 것 같지만 이미 작중에서도 그게 아닌 게 증명이 됐지? 솔직히 사이타마가 물리공격 안 통하는 거 보고 조금만 머리 굴리면 영역전염 같은 거 바로 터득해서 그대로 무한 중화시키고 맨손으로 좁힐 듯. 아니, 그게 그렇게 네가 원하는 대로 술술 풀리겠냐고. 그런 식으로 행복회로만 돌리면 고조도 충분히 사이타마 무량공처로 무력화시키고 무라사키로 몸 뚫어버릴 수 있는 거지. 자자, 이 마왕님이 볼 때 여기서 중요 포인트는 결국 파괴력이나 체급 이런 것 자체는 사이타마가 강하지만 고조의 술식을 뚫어낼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정신공격인 무량공처를 버틸 수 있는지 라는 거네요. 이건 또 결론이 쉽게 안 나올 문제구만. 고조가 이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더 덧붙이고 싶은 논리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사이타마가 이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더 덧붙이고 싶은 논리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의 마왕 토론은 여기까지. 또 재밌는 다른 주제가 있다면 신청해주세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